어, 영화를 처음 시작하면은 일본에 그 존나게 추운 곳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사계절이 매우 뚜렷하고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운 편이긴 한데 일본이 우리보다 조금 더한 것 같거든. 일본이 길잖아, 나라가. 요 오른쪽 끝에 여기가 홋카이도가 어, 너무 추워. 그래서 이제 거기가 주인공의 엄마의 친정이야. 참고로 이제 여러분이 제가 왜 이 영화에 빠졌는지 조금 아셔야 하는 게, 제가 이때 히로스에 료코한테 반해서, 이때 히로스에 료코가 외모 전성기를 찍었을 때, 저는 원래 사실 보이스, 보이시한 느낌의 여, 여성분들을 선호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 취향상. 근데 좀 의외로 이분이 좀 약간 보이시한 스타일인데 이분이 제 첫사랑이에요. 어. 진짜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 진짜 많이 좋아했었어. 정말로 내 첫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좋아했었어서 가지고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이렇게 띄워놓고 하는 게 여러분도 좀 몰입이 되지 않을까. 아무튼 그래서 그 홋카이도에 이제 버스를 타고 엄마가 친정 가시는데 이제 딸내미가 따라간 거야. 엄마가 이제 뭐 당연히 사십 대쯤 되셨겠고 딸내미는 고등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인가 그래요. 근데 홋카이도가 눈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차들이 다니는 도로 양옆이 그냥 눈으로 한 삼 미터 정도 높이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보면서 어, 참 예쁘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눈이 더 많이 오나 봐. 나도 군대에서도 이 정도 눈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친정 이렇게 가면서 딸내미는 눈 온다고 야 유키요 이러면서 이제 야 눈이다 이러면서 좋아하고 있어. 그래서 엄마는 딸내미하고 또 죽이 잘 맞아서 잘 이렇게 가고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생기는 게 버스 기사님이 어, 졸아요. 버스 기사님이 이 기묘한 이야기 엠씨 보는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어, 뭐 까메오 같은 걸로 나오셨나봐. 그래서 이제 길을 가다 보니까 원래는 양옆에 눈이 삼 미터 쌓여 있었잖아. 이제 한쪽은 눈이 삼 미터 쌓여 있는데 반대쪽은 낭떠러지예요. 그래서 이게 넘어가면 안 되게 그 방지턱으로 조금씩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좀 위험해. 근데 그 와중에 버스기사 아저씨가 졸아. 그래서 버스가 절벽으로 추락을 해서 이 버스에 탄 대부분의 사람이 죽습니다. 거의 다 돌아가셔요. 그래서 이 아버지는 직업이 라면 개발자예요. 삼양라면에서 신제품 개발하시는 곳 팀장이세요. 그래서 이날 이제 딸내미하고 아내하고 친정에 보냈으니까 얼마나 행복해. 행복해 뒤지죠. 그래서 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명란젓에다가 이제 밥 먹고 티비를 켰는데 홋카이도로 가던 고속버스가 추락을 했다네? 음? 뭐지? 뭐야 이러고 보고 있는데 방금 두 모녀가 구출이 됐는데 둘 다 중상이고 스기타 모녀로 어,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음? 내 성이 스기타인데? <laughs> 그래서 빨리 갔겠죠. 그래서 이 아내하고 이분하고 금술이 되게 좋아서 이제 둘이 이제 좀 버릇이 있어요. 이때키마스 이때라쇼이 이러면 이제 아내가 남편분의 턱수염을 이렇게 이렇게 개 만져주듯이 만져주는 좀 이런 버릇이 있어. 그래서 그거 만지면서 갔다 올게 하던 게 생각이 나면서 빨리 이제 사고 현장 쪽에 이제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갔더니 아내하고 딸하고 둘 다 완전 중태 상태인데 뭐 목숨을 장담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와이프 쪽에 이제 위험 신호가 오고 이제 와이프가 딸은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 딸 옆에 있어. 딸 손 잡게 해줘. 손 이렇게 잡고 그 상태로 이제 돌아가셔요. 유언도 못 남기고 돌아가셔. 진짜 뭐 불행 중 다행으로 딸이라도 살아요. 그나마 다행히. 딸은 이때 눈을 떠 오히려 떴는데 이제 엄마 돌아가셔 있고. 그래서 딸 이름이 모나미였거든요. 모나미가 이제 뭐 프랑스어로인가 내 친구 뭐 이런 뜻인데 어, 일본어로도 좀 쓰이나 봐요. 딸이 깨어나서 남편이 모나미 했는데 딸이 갑자기 와타시 나오코다요. 와이프 이름이 나오코, 나오코였거든. 이러면서 영화가 시작됩니다. 영화 제목은 비밀. 히가시노 게이고 원작이고요. 워낙 유명한 작품 많이 쓰셨으니까 용의자 X의 헌신이라든지 백야행이라든지 뭐 유명한 거 너무 많이 쓰셨죠. 그래서 딸이 깨어나서 막 자기 몸을 막 이렇게 막 보면서 자기가 딸이 된 거야. 그러니까 손잡았을 때 아마 영혼이 옮겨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남편은 장례를 치르는데 집에 지금 딸이자 아내가 누워있잖아. 다행히 이제 목숨을 부지해서 집에 있어. 그래서 장례식장에 이제 딸은 못 오잖아. 와이프 장례식을 하는데 이제 얘는 자기 아내가 딸의 몸속에 있는 걸 아니까 이제 장례식장에서 아내의 시신을 보면서 이제 음, 나오코는 죽지 않았어 막 이러고 있는데 주변은 막 더 슬퍼하죠. 이 사람 너무 슬퍼서 미쳤구나 막 싶죠. 그래서 이제 집에 왔는데 이제 서로 조금 심각하죠. 이제 와이프는 자기가 딸의 몸을 뺏어버린 것 같다고 막 울고, 그다음에 딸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치료를 받자 막 이렇게 하고, 남편은 또 위로를 해주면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얘기하지 말자. 당신은 모나미로 일단 살아야 된다. 이게 아마 소설에서는 조금 더 저기 앞부분을 길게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남편이 자기 딸이 아내라고 하는 거를 너무 좀 빨리 밀, 믿긴 해. 그래서 병원에 퇴원해서 이제 집에 왔는데 이제 집이 개판이죠. 이제 남편이 원래는 약간 반신반의했을 것 같기도 해. 근데 집에 와서 이제 집 정리 안 돼 있고 청소 안 돼 있고 이런 거 보고 어, 굉장히 빠르게 정리정돈을 하고 막 청소하고 능숙하게 집안일을 해내. 그러니까 이제 남편도 이제 점점 믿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딸이 하는 짓거리가 와이프 살아있을 때랑 완전히 같아. 그리고 어디 갔다 올게 할 때마다 이것도 해줘.
이거 턱 쓰다듬는 거. 이거는 아, 원래 딸 몰래 하던 거거든. 딸이 보면은 좀 망측하니까 딸 몰래 둘이서만 애정 표현하던 거거든. 그러니까 남편도 이제 믿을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부부니까 또 같이 자잖아요. 남편이 조금 많이 어색해해요. 이게 아무리 아내, 아내가 들어있다 한들 겉에는 딸이잖아. 딸이 또 어린 딸도 아니고 이제 십칠 세, 십팔 세 딸이니까.
안드로메.
그래서 이제 한 방을 쓰긴 하는데 약간 어색한 뭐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뭐 출근을 하는데 또 턱 그래서 음? 어, 이거 진짜 당신 맞구나. 또 이렇게 되고 이제 회사 가서 열심히 일하고 어, 라면 연구하면서 다나카상 하이! 라면은 말이야 처음에 먹자마자 이 초 안에 맛있다 맛없다가 결정된다고. 지금 다나카상이 먹을수록 깊은 맛이 우러나는 라면을 개발하고 싶다고 하는데 나는 그거 반댈세. 인스턴트 라면은 입에 넣자마자 맛있어야 돼. 아주 프로야. 라멘 프로. 이제 주변 사람들은 그런 일을 당하셨는데도 열심히 일하시네. 대단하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아버지는 지금 본인 딸 혹은 우리 아내한테 일어나고 있는 일이 뭔지 좀 알아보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서 이제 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지금이면은 구글링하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구십구 년작 이때는 도서관에 가야지 정보를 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빙의라는 현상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례 중에 하나가 혼수 상태로 꽤 오래 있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난 어떤 소녀가 그 소녀가 코마 상태에 빠졌을 즈음에 돌아가신 어떤 아주머니의 인격으로 깨어나서 그 소녀가 절대로 알 수 없을 만한 그 아주머니의 정보를 전부 알고 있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긴 있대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지금 내 딸이 좀 이런 상태인가 했는데 뭐 이거 불행이라 해야 될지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그게 나온 사례상으로는 그 소녀가 이 년 동안 그 아주머니로 살다가 완전히 본래 그 소녀가 되었고 아주머니의 기억은 완전히 잊어버렸대. 그래서 아저씨는 되게 의미심장하게 그걸 보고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집으로 돌아왔더니 딸이자 와이프가 이제는 학교를 다시 다녀야 되잖아. 육체적으로는 딸이니까 학교를 안 갈 수 없잖아. 퇴학당할 거 아니야. 학교를 가려고 교복을 입어보고 있는 거야. 이러니까 또 좀 묘해. 어, 마음이 묘해. 근데 이제 우리 감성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제 장면이 좀 나오는데 아내가 딸의 몸으로 교복을 입고 나왔어요. 그리고 일본 교복 치마는 우리나라보다 좀 짧지 않습니까? 나와서 이제 학교 가야 될 것 같아서 교복 한번 입어봤어. 근데 치마가 좀 짧네 이러니까 남편이 갑자기 개구장이가 돼서 오, 팬티 보이? 팬티 보이나? 이 지랄을 하는데 사실 이게 한국인의 감성상 이해하기가 매우 많이 어렵죠. 왜냐면 앞에 있는 어쨌든 육체는 내 딸인데 딸한테 지금 약간 저러고 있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약간 거부감이 좀 들어요. 근데 정말 다행히도 천구백구십구 년 고등학교 삼 학년 당시 흑자헬스는 뇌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음, 이 장면을 보고 전혀 더럽거나 이상하다고 느끼긴커녕 좋았어요. 미안합니다. 고삼 땐 그랬어. 미안하다. 어, 그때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왔어. 어렸고. 지금은 내가 보니까 조금 그렇다. 어, 별로다. 그래서 이제 아내는 이제 딸로서 좀 살아가야겠다고 생각을 해요. 딸의 인생도 있는 거니까 내가 여기서 당신 밥만 해줄 순 없잖아. 그래서 학교를 가. 그래서 다 모르는 거 투성인데 학교 가서 일단 대충 비비니까 애들이 다 알잖아. 얘 되게 큰 사고 겪었다. 죽을 뻔했다. 그 다음에 저기 어머니 돌아가셨다. 이제 거기에다가 이 친구가 기존에 학교 생활을 좀 잘했나 봐. 이러다 보니까 주변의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이 좀 배려해줘서 생각보다 쉽게 좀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을 받는데 공부는 다소 어려워. 너무 오랜만에 공부를 해봐가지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저녁이 돼서 집에 돌아왔고 남편이 집에 와서 이제 오후로 샤워를 할 거 아닙니까? 일본 또 목욕 문화가 있잖아. 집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어, 딸의 몸을 하고 있는 아내가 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욕실에 들어와서 다 벗고 있는 남편의 이제 등을 밀어줘요. 남편은 이제 조금 그래. 아무리 그래도 좀 딸인데 생긴 게. 그래 좀 부끄럽지만 뭐 어쨌든 그러니까 둘이 되게 저 사이가 좋았나 봐. 등도 밀어주고 막 스킨십도 하고 막 이럴 정도로. 버스 회사에서 이제 뭐 이런저런 피해 보상 같은 거를 하는 와중에 버스 기사가 사고를 냈잖아요. 아들이 와서 피해자 유가족들한테 사죄를 드립니다. 이게 참 일본의 신기한 점이자 우리나라도 요새 조금 따라가고 있는 점인데, 누가 잘못을 하면은 그 가족이 대신해서 사과를 해야 하고 그 가족이 대신해서 벌을 받아야 하고 이런 연좌제라고 해야 할까요? 그게 일본은 좀 당연하고요. 우리나라도 요새 좀 따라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자식이 잘못을 하면 부모가 책임을 져야 된다. 이거는 사실 어느 정도 저도 이해는 해요. 교육을 잘못 시켜서 뭐 그럴 수, 뭐 이런 거 있으니까. 근데 부모님이 잘못을 해도 자식 보고 책임을 묻고, 뭐 친척, 뭐 친구 등등 뭐 관련된 사람을 전부 조져버리니까 우리나라가 요새 좀 그렇지. 어, 기사 당연히 돌아가셨습니다. 버스가 추락할 때 요렇게 앞으로 추락을 해서 앞에 탄 분들은 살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일본은 옛날부터 예를 들어서 되게 안 좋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나오잖아요. 걔가 성인이라도 일단 기자들이 그 부모님 집으로 바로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카메라 다 들고 리포터까지 와가지고 아들이 이번에 그런 죄를 저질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모시아깬 고자이 맛이다. 어, 너무 죄송합니다. 막 무릎 꿇고 사죄하고 도, 도계자하고 막 그러면 옆에 있던 구경꾼들이 책임져 책임져. 이게 일본은 좀 이런 게 좀 있더라고. 우리나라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 아들이 대신 사과하고 욕받이하고 네 애비 때문에 이렇게 됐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해. 그걸 보고 여자 주인공이 약간 동정심이 느껴져요. 이제 학교에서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집에서는 또 주부로서 막, 야 근데 이거 좀 독박 육아 같긴 하다. <laughs> 이분이 요리를 되게 잘하셔. 그래서 저녁이 항상 진수성찬이거든. 요리도 엄청 다양하게 하시고. 근데 이 친구도 지금 고등학교 수험생인데 남편은 퇴근하면 이거 목욕하고 티비만 쳐보고 무조건 이 아내이자 딸내미가 학교 끝나고 나서 청소하고 밥하고 빨래하고 다 하네. 근데 남편 목욕할 때 등까지 밀어주고. 좀 심한데 이거? 어. 둘이 밥을 먹다가 아내이자 이제 딸이 이제 물어봅니다. 근데 그건 어떡할 거야? 뭘? 밥일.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먹던 걸 뱉을 정도로 놀래요. 안 되지! 씨. 딸의 몸인데. 응? 근데 또 웃긴 게 그 와중에 여자 주인공 학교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자 수학 선생님이 남편을 또 꼬셔. 그러니까 아저씨가 잘생기긴 했어. 어. 대기업 라면 회사에서 제품 개발 팀장으로 하고 있고 얼굴 잘생기셨고 인격 훌륭하고 얼마 전에 사별하셨고 이러니까 이제 학교 선생님도 이제 음... 요 심야식당 주인공 아저씨가 비밀 주인공이에요. 이때는 나이가 좀 드신 것 같긴 한데 이분이야. 아무튼 학교 선생님이 좀 유혹을 하시지만 견뎌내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공원에서 자기 남편한테 플러팅을 하고 있는 거를 또 아내가 봐. <laughs> 그래서 고딩인데 공원에서 자기 아빠가 학교 선생님하고 앉아있으니까 어쭈 내 남편한테? 가정 상담을 공원에서? 아니 편의점에서 우연히 만났어. 이 아저씨가 부업을 하나 하는데 그 부업이 뭐냐면 동네 편의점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자기 회사 라면을 가장 위, 위에다가 세팅하는 그런 부업을 하고 계세요. <laughs> 어, 농심 다니는데 자기네 라면이 뭐 이렇게 삼 층이나 사 층에 <laughs> 진열돼 있으면 그거를 전부 일 층에다가 옮겨놓는 어, 그런 소소한 취미생활이 있으세요. 그날도 이제 몰래 지에스에서 하고 있는데 어 저기요, 아, 아 죄송합니다. 어 담임 선생님? <laughs> 이래서 우연히 만났어 그냥 동네라서. 어. 그리고 이때 딸이 천명을 합니다. 자기 대학을 가고 싶대. 딸의 몸이긴 하지만 나 뭔가 해보고 싶어. 남편이 어, 이러니까 어, 왜 안 돼? 부담돼? 아니야. 나 아직 이십 년은 더 일할 수 있어. 그래서 딸내미 공부를 열심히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점점 이제 딸처럼 행동하기를 시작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하면서 부부 사이는 약간 멀어져요. 그 크게는 아닙니다. 진짜 미세하게 조금 균열이 가기 시작해 이때부터. 그리고 딸내미가 의대에 붙어요. 공부를 좀 쳐. 그러니까 뭔가 엄마 입장에서 내 경험하고 우리 딸 피지컬이면은 일 내는데 아, 요런 느낌이야. 그래서 뭐 딸내미 이제 엄마가 의대에 이제 붙어가지고 축하 겸 꽤 괜찮은 초밥집 가서 같이 이제 술 한잔 하고 막 알콩달콩하게 먹으니까 초밥집 아저씨가 아, 아, 예, 초밥 나왔습니다. 예. 음. 어, 누가 봐도 <laughs> 일본이 또 이제 이런 좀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아저씨들하고 만나는 친구들이 좀 있다 보니까 용돈 때문에 굉장히 안 좋게 쳐다보죠. 그러니까 아내는 이제 술을 먹고 많이 취하셨어. 그래서 이제 아내 이제 옷을 좀 이렇게 갈아입혀 주다가 이 아저씨가 어, 혹해요. 예. 그래서 혹해가지고 이렇게 옷을 벗겨주려다가 어우, 안 되겠다 해서 이불을 다시 덮어줘. 근데 이불을 덮어주는데 갑자기 아내가 손을 자기, 그러니까 남편이 방금 가까스로 오십일 대 사십구로 가까스로 참았는데 손을 잡고 아내가 이렇게 끌어당기니까 정말 어쩔 수 없이 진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사십구 대 오십일로 역전이 됐어. 그래서 지금 막, 막 미쳐 지금 아, 머릿속에서 지금 아수라가 펼쳐졌어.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technically 이 기술적으로는 아내가 맞긴 해. 아니야, 그래도 안 돼. 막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아내가 필살기를 씁니다. 얼굴 가리면 돼. 우리가 보통 이제 비닐봉다리 하면은 아쉬울 때 사용을 하는데 이때는 이제 좋은 비닐봉다리. 이 아저씨가 이제 못 참고 에잇! 음, 하지 않고 참습니다. 아저씨 그런 사람 아니야. 참아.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친구도 대학교를 가잖아. 근데 아무래도 이제 대학교를 가니까 얘가 이쁘잖아. 얼굴 좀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애가 의대에 들어갔어. 어떻겠어요? 인기가 그냥 뭐 하늘을 찌르죠. 거기에다가 의대니까 공부도 엄청 해야 되잖아. 의대가 뭐 시험이 일주일에 다섯 개씩 있다고 막 그러잖아. 일 년 내내. 거기다가 본인이 여태까지 해보고 싶었지만 하지 못한 서클 활동으로 요트 타기도 막 하면서 학교 생활을 이제 너무 열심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남편이랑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요. 남편은 집에서 좀 심심하고 딸은 이제 주말에 한 번씩 이렇게 내려오는데 주말에 이제 서로 만나면은 남편은 옛날처럼 좀 꽁냥꽁냥도 좀 하고 싶고 한데 아내는 의대생이다 보니까 집에 와서도 이제 공부만 하고 이러면서 차차 조금씩 멀어져. 그 와중에 이제 집에 학교 선배한테 남 선배한테 이제 전화도 오고 이러니까 약간 질투도 좀 느끼고 하면서 그래서 서로 이제 사이가 좀 안 좋았다가 아내가 꿍해 있던 남편이 집에 돌아오니까 기분을 좀 풀어주려고 얘기합니다. 그거 할까? 남편이 사실 좀 오래 참은 것도 있고 그동안 좀 사이가 멀어지면서 질투심 같은 것도 좀 느껴지고 사실 이럴수록 소유욕이 더 커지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연애할 때 밀당이 좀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좀 있잖아. 이게 좀 약간 완전히 내 거일 때보다 뺏길 수도 있다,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때 이게 조금 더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인간의 본능이라 그런지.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진짜로 할 것 같아. 그래서 꽤나 진행을 했는데 정말 시작되려고 할 때 아내가 얘기합니다. 처음이니까 살살해.
그 얘기를 듣고 남편이 못해요. 음, 그 얘기 들으면 못하지. 그래서 이제 서로 조금 더 어느 정도 좀 벽이 생겨버렸어. 이제 정말 아내도 아니고 딸도 아닌 진짜 애매한 관계가 되어버렸고, 그 와중에 이제 아내가 갑자기 쓰러집니다. 한참을 자서 막 이거 응급실에 데리고 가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일어났어. 일어났는데 딸인 거야. 아빠 어떻게 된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어, 진짜 모나미니? 어 아빠 뭐야 뭐 지금 뭐 몇 월 며칠이야 뭐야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자초지종을 설명해줬어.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딸이 막 울면서 엄마 죽은 거야? 막 너무 울어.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또 와이프인 거야. 언제 어, 어디서 잤어? 어제 기억이 안 나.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제 잤다 깼다 이렇게 반복하면은 와이프였다가 딸이었다가 왔다 갔다 하고 그때마다 막 두통 때문에 막 뒤져. 머리가 너무 아파. 결국은 좀 결정을 한 게 이제 딸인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와이프인 시간보다. 그리고 본인이 자료조사를 했을 때 본 거에서도 이 년쯤 지났을 때 원래 본인으로 완전하게 돌아왔다고 하잖아. 지금 이제 일 년이 넘었고. 그래서 딸일 때가 더 길어지고 이러니까 이게 내가 네 옆에 있으면은 자꾸 아내가 튀어나오고 싶을 테니까 그냥 너 완전히 그냥 학교 쪽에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서로 의견을 또 통일하고 마지막으로 또 꽁냥꽁냥 하면서 밥도 먹고 이렇게 하다가 서로 살짝 이제 떨어져 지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별 여행도 가서 이별 여행지에서 완전히 와이프인 채로 데이트를 좀 하다가 자기야 나 너무 졸려. 어, 자. 벤치에 앉아서 남편 어깨에 기대서 이렇게 잠이 들고 딱 깨어났는데 딸인 거야. 딸이 며칠 안 나왔었는데. 근데 좀 느껴져. 아, 이제 와이프 없다. 이때 이제 실제 연출이 여기서야말로 진짜 와이프가 죽은 것처럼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남편이 굉장히 슬퍼하고요. 딸도 깨어나서 아주 슬퍼해요. 개꿀이네. 깨자마자 의대생. 야 이 새끼야 이씨. 그렇긴 해. 제일 힘든 파트 엄마가 해주긴 했어. 엄마 나 잠깐 자고 일어날 테니까 의대 좀 합격해놔. 요런 느낌이긴 해 솔직히. 그 와세다가 우리나라로 치면 연대거든. 연대 의대를 붙어놨어. 이제 그렇게 해서 딸내미는 자신의 인생을 살고 이제 몇 년이 지나서 딸내미가 의사가 아마 됐겠죠. 그리고 딸이 그 버스기사 아들하고 우연히 좀 길에서 만나서 좀 정분이 쌓여서 버스기사 아들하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신부 입장을 시켜주잖아, 아빠가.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면서 이제 그 누구보다 애틋한 눈빛으로 딸을 남편에게 이제 양도를 해주고, 이제 결혼식이 끝나고 딸내미가 와서 아빠 너무 고생하셨어요. 음, 그래 고생했다. 잘 커줘서 너무 고맙다. 이제 넌 이제 그쪽에 가서 잘 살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딸내미가 아빠 턱을 아차.
습관적으로 턱주가리가 오니까 습관적으로 만져버렸어. 이때까지 쭉 당신이었어? 여기서 이제 히로스에 료코 씨가 이병헌 씨보다도 먼저 우는 것 같은데 속 시원한 것 같은데 슬픈 것 같은데 후회스러운 것 같기도 하면서 허심탄회한 것 같기도 하면서 미련이 남는 것 같기도 하면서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이제 이 비밀에 대해서는 둘 다 무덤까지 가져가기로. 이게 히가시노 게이고 아저씨 원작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멜로가 아니에요. 당연히 이 아저씨는 정상적인 걸 잘 안 써. 내면이 오십 대 아주머니, 뭐 오히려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어 임마. 야, 일단 요리를 끝내주게 잘해. 그리고 옛날 분이셔서 그런지 남편한테 아침밥 저녁밥을 반드시 차려주셔. 아무리 바빠도. 목욕하고 있으면 등도 밀어주고 와서 말 안 해도. 스킬도 두 배. 어, 요리 스킬이 두 배야. 어. 아니 네 배. 그러니까 그 버스기사 아들이랑 사귈 때도 이제 뭐 스킨십을 하게 될 거 아닙니까? 나 처음이야. 야사시 쿠다사이. 스, 스, 스물두 살에 처음이야. 아, 알겠어. 이러고 정말 조심스럽게 했는데 정말 처음인 거죠. 어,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진짜 처음이었어. 그런데 이 회차부터 갑자기 아, 어, 오, 오, 어, 오, 오. 이 회차부터 갑자기 만렙이 돼가지고 어. 레벨 일 다음이 바로 구십구야. 어. <laughs> 아내가 남편 몸으로 들어왔으면 꿀잼. <laughs> 아이씨발. 야, 그럼 진짜 악귀잖아, 새끼야. 딸 몸 뺏었다, 남편 몸 뺏었다가 아주 그냥 씨, 그건 악귀라고 해 우리가.